할인이 미쳤습니다. 육천팔백육십이만 오천 원이 들어갑니다. 우리 대표님들께 정말 딱이죠. 근데 저는 못 삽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메르세데스 벤츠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달 할인이 떴습니다. 어, 우선은 이번 연도에 벤츠에 큰 소식들이 있었죠. 어, E클래스가 풀 체인지 되고 공식 출시가 되면서 그 뒤를 따라서 CLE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우선 할인을 안내드리기 전에 제가 말씀드리는 할인은 공식 할인 기준이고, 이 공식 할인 기준에서 조금 더 조율될 수 있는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따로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최소한 백만 원 이상은 할인을 더 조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달 할인 조건 바로 알아보시죠. 네, 첫 번째로는 COMPACT 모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에이 이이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사천칠백십만 원에 어, 할인 같은 경우에는 삼백구십이만 칠천오백 원이 들어가고요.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에는 오십만 원 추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에이 이이공 세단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사천팔백팔십만 원에 할인 삼백사십이만 원이 들어가고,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에는 동일하게 오십만 원 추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COMPACT 라인 같은 경우에는 벤츠에서 막내 라인들이라고 불리고 가성비 차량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 모델들이고요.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좋은 트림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CLA 이오공 포매틱 차량은 신차가가 육천이백오십만 원, 할인 사백삼십만 이천오백 원, 벤파 이용 시 추가 할인 오십만 원이고요. GLA 이오공 포매틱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신차가가 육천칠백구십만 원에 할인 삼백팔십구만 칠천오백 원, 벤파 이용 시 추가 할인 백십만 원입니다. 다음으로는 GLB 이공공 디 신차가 같은 경우에는 육천이백십만 원에 할인이 이백십만 이천오백 원이 들어가고요. 벤파 이용 시 오십오만 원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어, GLB 이오공 포매틱 신차가 같은 경우에는 육천구백팔십만 원에 이백이십구만 오천 원 할인 들어가고요. 벤파 이용 시 오십오만 원 추가 할인 들어갑니다. 네, 두 번째 라인입니다. 바로 C클래스죠. C-Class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트림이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씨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사 마이 신차가가 육천팔백팔십만 원에 육백십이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칠천육백만 원 신차가를 가지고 있고 할인 같은 경우에는 육백삼십만 원 들어갑니다. 어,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에 두 트림 모두 각각 백십만 원씩 추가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다음은 요즘 정말 핫한 차량이죠. 바로 E-Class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어, 우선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부터 보면은 신차가가 팔천구백구십만 원에 할인이 이백이십사만 칠천오백 원 들어가고요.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구천삼백구십만 원에 할인이 이백삼십사만 칠천오백 원 들어갑니다. 어, 지금 이십삼 마이 풀 체인지 전 모델 이사오공 포매틱 카브리올레 차량이 지금 재고가 남아있는데 신차가가 일억 천사백칠십만 원에 할인이 천사백십만 이천오백 원 들어가고요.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에는 백십만 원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풀 체인지 이후에 공식 출시된 지가 얼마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할인이 다소 약한 편이고요. 신차가가 거진 일억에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이 약 오월 정도는 돼야 국내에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 이백 모델이 들어와야 판매량이 더욱 늘어날 것 같긴 합니다. 네, 다음은 어, 새롭게 출시된 모델이죠. 바로 씨엘이 라인입니다. 우선 처음으로는 씨엘이 이백 쿠페 차량이 신차가가 칠천이백칠십만 원에 할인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일만 칠천오백 원이 들어가고, 어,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쿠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구천육백만 원에 할인이 사백오만 원 들어갑니다. 벤파 이용 시에는 오십오만 원 추가 할인이 있고요. 아무래도 쿠페 형식 차량으로, 어, 투도어로 출시가 된 모델인데 저는 디자인 부분에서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씨엘에스 후면부를 씨엘이 후면부처럼 변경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되면 스포티한 느낌도 더욱 강해질 것 같고요. 네, 이제 S-Class 차례입니다. 지금 이십삼 마이 모델들이 할인이 미쳤습니다. 우선 이십삼 마이부터 보겠습니다. 에스 오팔공 포매틱 차량은 신차가가 이억 사천삼백십만 원에 할인이 사천오백구만 사천오백 원이 들어가고요. 마이바흐 오팔공 포매틱은 신차가가 이억 구천오백만 원, 할인이 오천오백오십이만 오천 원. 마이바흐 육팔공은, 어, 신차가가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할인이 무려 육천팔백육십이만 오천 원이 들어갑니다. 거의 칠천만 원이라는 할인이 들어가는데 할인이 정말 미쳤어요. 근데 칠천만 원 들어가도 저는 못 삽니다. 정말 another class이신 우리 대표님들께 정말 딱이죠. 자, 이제 S-Class 이십사 마이 모델들로 넘어가 보시죠. 어, 에스 사오공 포매틱 long body 모델은 신차가가 일억 팔천이백만 원에 할인이 천오십만 원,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에는 백만 원 추가 할인이 있고요. 에스 사오공디 모델이 일억 칠천팔백오십만 원에 할인이 오백오십육만 이천오백 원이 들어가며 벤츠 이용 시에는 추가 할인 백십만 원 들어갑니다. 에스 오백 포매틱 long body 모델은 신차가가 이억 삼백칠십만 원이고요. 할인이 천사백구십구만 이천오백 원이 들어갑니다. 벤파 이용 시 추가 할인 백십만 원 있고요. 에스 사오공 포매틱 long body와 에스 오백 포매틱 long body는 법인 진행 시에 추가 할인 들어가고요. 다른 모델들도 추가 할인이 들어가는 모델이 있을 수 있으니 언제든 문의 주시면 제가 조율 한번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